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eight hours, I'ma work nine. If the shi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Get up, nah, I ain't a quitter. Toss me the ball, I'm a really big hitter. Big picture, I'm a straight killer. Rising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
이현중 선수가 NCAA 데뷔 후에 처음으로 경험한 March Madness 일 라운드는 미시건주립대한테 일 점차 패배라는 아쉬운 결과로 엔딩을 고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밤 열한 시 삼십 분 정도에 경기 종료를 알리는 부저가 울렸을 때 이현중 선수는 무릎을 손으로 잡고 고개를 숙인 채 한동안 코트를 응시했습니다. 그러다 몸을 움직여 선수들한테 다가가던 그는 다시 같은 동작을 하며 코트를 바라봤습니다. 일 점차 패배는 데이비슨 대학을 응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아쉬움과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때 루카 선수의 자유투 두 개가 모두 성공했더라면, 이현중 선수의 슛이 림을 빗나가지 않았더라면, 로이어가 좀 더 개인 플레이가 아닌 팀 플레이로 경기를 리드했더라면, 밥 맥킬롭 감독의 작전이 조금 더 코트에서 빛을 발했다면 등등의 만약에가 다양한 장면들과 아쉬움으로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제삼자인 저도 이럴진데 선수들은 오죽했을까요? 이번 이공이일 이공이이 NCAA 토너먼트는 한국 농구 팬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유는 역대 세 번째로 삼월의 광란 본선 무대를 밟은 이현중 선수 때문이죠. 한국에 중계가 되지 않은 이 경기를 보기 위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토너먼트 시청할 수 있는 방법을 물었고요. 뭐 어둠의 경로든 정상적인 시청이든 이현중 선수의 경기를 보기 위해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데이비슨 대학이 육십사 강에서 맞붙은 미시건주립대는 올해로 이십사 년 연속 토너먼트에 진출한 명문팀입니다. 탐 이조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천구백구십오 년 후에도 무려 여덟 차례나 사 강전에 오른 강팀이었죠. 그에 비해 데이비슨 대학은 단 한 차례도 토너먼트 사 강전에 오른 적이 없습니다. NCAA 토너먼트 진출도 스테픈 커리가 활약했던 이천십팔 년 이후 사 년 만의 일이었을 정도로 컨퍼런스 레벨이나 커리어가 미시건 주립대에 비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데이비슨대는 이번 시즌 에이텐에서 이십칠 승 육 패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남겼고요. 현지 언론에서도 소리 없는 강자로 평가받는 데이비슨대가 NCAA 토너먼트에서 어떤 활약을 펼치게 될지 관심을 모았습니다. 다 알고 계시다시피 결과는 데이비슨대가 미시건주립대를 상대로 칠십삼 대 칠십사로 아쉬운 패배를 기록하며 토너먼트를 마무리했습니다. 이현중 선수는 이날 종료 영 점 오 초를 남기고 점수차를 일 점으로 좁히는 삼 점 슛을 포함해서 십일 점 사 리바운드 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경기를 마감했습니다. 슈터로선 다소 아쉬운 성적이지만 상대의 집중 견제를 온몸으로 받아내며 동료들을 위해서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 쉴 새 없이 코트를 휘젓고 다녔습니다. 숫자로 나타나는 성적은 아쉬워도 숫자로 기록되지 않는 이현중 선수의 희생과 헌신적인 플레이는 박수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먼저 어제 경기장에 들어서는 데이비슨 대학 선수들 모습과 훈련 영상을 소개합니다.
It sound right, boy.
It sound right, boy. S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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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sound right, boy. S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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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sound right, boy. Sound. Sound. Sound.
It sound right, boy.
Sound. Sound. It sound right, boy.
Sound. Big, big, sound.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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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nd. Big, big.
It sound right, boy.
이날 경기장에서는 어머니 성정아 씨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아들의 경기를 보기 위해 캘리포니아에서 유학 중인 이현중 선수 누나와 함께 사우스캐롤라이나를 찾았는데요. 경기 시작 전 이현중 선수의 어머니를 만나 간단한 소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현중이가 이제 게임을 잘하면 잘하는 대로 대견하고 기쁘고 또 조금 안 풀리면 어, 현중이 또 마음을 제가 아니까 더 마음이 아프고 뭐 이렇게 속상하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막감이 교차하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저는 기대 안 하고 체크인 하러 갔는데 선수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리 나갔냐고 했더니 리는 항상 마지막에 나온다고 해서 그래서 기다렸다가 아들 봤는데 순간적으로 마음이 울컥했는데 애가 얼굴 표정이 너무 밝아서 그래서 저도 기분이 한결 가볍고 좋았습니다. 현중이가 이제 그 모든 경기 결과가 자기의 책임인 것처럼 이제 얘기를 해서 그게 굉장히 속상하고 마음이 아팠는데 그 현중이한테 네가 그동안에 어떤 그 활약이 없었다면 여기 올라오지도 못했을 거고 이 자리에 없었을 거다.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너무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을 갖지 말고 네가 할 수 있는 만큼 어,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마치 매드니스에 내가 참가를 한다는 거가 이제 결정이 났잖아요. 그래서 뭐 항상 삼월의 광란이다, 삼월의 광란이라 했는데 정말 이 정도인지 몰랐는데 와보니까 모두 이제 완전 축제 분위기고 이렇게 큰 무대에서 우리 아들이 설 수 있다는 거가 너무 기쁘고 가슴이 벅차고 너무 자랑스럽네요. 그래서 현중이가 이 경기마저도 자기가 그냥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이 현중 혼자 하는 경기는 아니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경기 이기고 지고는 이기면 더 좋겠지만 저도 그것도 뭐, 어, 열심히 하고 난 이후의 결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현중이가 받아들여야 되고 그렇지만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엄마는 네가 어, 오늘도 그냥 어, 즐기는 경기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엄마는 편안하게 볼게. 우리 아들 화이팅!
이날 경기장은 NCAA 토너먼트 경기인 만큼 관중들의 열기가 매우 뜨거웠습니다. 특히 데이비슨 대학에서 차로 두 시간 거리인 경기장까지 정말 많은 데이비슨 대, 대학의 팬들이 응원을 왔는데요. 그 응원 모습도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데이비슨대와 미시건주립대의 경기는 시종 팽팽한 시속 게임으로 진행됐습니다. 역전과 동점, 동점에서 다시 재역전 등을 펼치다 경기 종료 영 점 오 초를 남기고 쏜 이현중 선수의 삼 점 슛 성공은 감탄과 탄식을 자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경기를 뒤집기에 영 점 오 초는 너무 짧은 시간이었으니까요. 경기 종료 후 곧장 라커룸으로 향한 데이비슨대 선수들은 밤 늦게까지 기다리고 있는 팬들과 가족들을 보기 위해 다시 코트로 나왔습니다. 이현중 선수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이현중 선수는 저와 짧은 인터뷰를 하며 눈물을 흘리는 등 깊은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이현중 선수의 눈물을 보면서 저도 눈물이 났는데요. 이현중 선수의 눈물에 많은 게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냥 이 팀으로 뛴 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쉽네요. 좀 많이 아쉬워요. 아, 음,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 엄마도 오셔서 처음으로 이렇게 보셨는데 아 울지 말고. <laughs> 예, 어, 더, 더 그래서 더 잘하고 싶고 뭐, 뭐, 뭘 해서 잘하는 게 아니라 하여튼 뭐 좋은 모습 보이고 싶었는데 예, 그래도 그래도 잘했어.
네네.
<laughs> 예, 예.
결국 졌으니까 많이 아쉽죠. 일단 그래도 긍정적인 면으로는 한 단계 성장한 것 같고 또 이제 지금 부족한 것들도 너무 많이 느껴가지고 돌아가서 다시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NCAA 토너먼트 무대에 첫 발을 내딛은 이현중 선수. 그 결과는 몹시 아쉽지만 당신의 땀과 노력, 열정을 공유했기에 우리도 즐거운 마음으로 응원했습니다. 더 비상하지 못해 아쉽긴 해도 또 다른 그림들이 펼쳐질 것으로 믿으며 조금만 슬퍼하겠습니다. 이현중 선수 덕분에 우리도 행복했습니다.
I don't know what's gonna happen next year with Lee, but if this is the last time we take the court together, you know, it's been a great two years. Um, I wish it could be more, but you know, some circumstances may not allow that. I love that man, and I'm, I'm wishing him the best of luck in all of his other journeys.